I can't stop this feeling deep inside of me. Girl, you just don't realize what you do to me. When you hold me in your arms so tight, you let me know everything's alright. I'm hooked on a feeling. I'm high on believing.
어우, 정신없어.
너무해.
저 캐리어만 아마 다 맡길 거라. 우리 다 하나씩만 될까?
아니, 김보미 가방 이렇게 메고 저기서 목적지 어디세요? 청주요. <laughs> 아, 청주로 난민 신청한 사람들 마냥.
바리바리 진짜 바리바리.
개웃기지?
이거 뭔데? 이거
근데 나 생각해보니까 심지어 충전기 안 들고 와.
진짜 나 충전기 두 개 들고 왔어.
아니,
뭐, 뭔데? 블루투스. 이거 시파, 아니, 오피. 오피는 나 없어. 야, 이거
오피 있어. 아게요, 감사합니다.
여기 있지? 이따가, 아, 이거 어떡하지? 아니, 심지어 나 충전기 챙겨왔는데 이거
Photography and videography during takeoff and landing and in the vicinity
돼지도 아니. 다 정리, 여기서 다 정리. 나 꼬라지 혹시 뭐야?
화질이 너무 좋다.
어, 눈 잘 못 뜨겠어.
너도 눈을
눈을 못 뜨겠어.
왜 이렇게 뻑뻑하지? 분명히 촉촉하려고 썼는데 말이지. 뭐?
잘 잤다.
어.
더 자고 싶다.
이 우리 <laughs> 이제 차강 소브라가까지 가야 되긴 근데
여기 호텔이야? 가 출발하기 위해 네 시간 대기.
맞아. 열두 시, 현지 시간 열두 시 이십이 분이거든?
뭐야? 열두 시니까 맞아.
다섯 시간 반, 다섯 시간 대기.
아, 미리마 이것 좀 찍어줘.
너의 준비성?
어. 야, 여기.
근데 보면 그 이 엄청난 가방에서 <laughs> 수건 하나 나온다고, 아니 겉옷 하나 나온다고.
팔이 짧다.
짜, 너, 너 입어.
그렇게 놀라, 그렇게 놀랍진 않은데 너 입어. 너 추운 거 같은데. 제발, 제, 제발 너 입어.
여기 왜 세 개나 들어있다고.
겉옷 세 개 미친 거냐고.
바로 우리 숙소 안 가지?
어, 우리 노숙이야.
그래, 우리 숙소 기다려야지. 야, 숙소가 없는데 무슨 숙소 한 가지야.
아니, 다섯 시 반에 미팅 만나서 숙소로 가는 일정 없어?
없어.
없어. 거기서 자야지.
소브라가부터 달려야 돼.
지금 너 씻고 싶은 거야?
완전.
아, 너 지금 마인드셋을 고쳐야 돼. 너 지금 너, 너 너무 청결해 지금.
먹어야 돼.
Welcome to 몽골.
에?
와, 돌자반 팔아.
맛있다. 연주만 따라줘야 돼. 너도 한 입 먹어봐, 미리마.
나 이거 샀어.
너, 너 웃기다. 오렌지 맛이네.
어, 오렌지 맛은 처음 봤어.
유통기한 이십육 년까지인 요거 이게 불안하다.
미쳤다. 요구르트. 이런 거 하던데.
오렌지 맛?
어.
Boring.
그냥 한국에 안 보이는 거 있길래 사봤어.
그런 거 먹어야지. 음, 당이 들어가니까 좀 깬다.
그래, 당 있어야 돼. 맛있어.
음, 먹던 먹을만 하더라.
이만큼만 열었던 이유가 있나 보지.
<laughs> 다 째끼도 돼.
아.
야, 신라면 원래 이렇게 맛있었나?
맛있어?
고추 맛이 엄청나.
더 먹어, 더 먹어.
응? 괜찮네?
그치? 약간 맛 다르지? 수출용이라 다르게 만드나?
야, 왜 이렇게 맛있냐?
야, 근데 너 그냥 좀 자면 안 돼?
하나도 안 웃겨 보여.
내가 탄수화물 먹고 혈당 max로 찍는 사람이야.
그냥 좀 재우자.
근데 이거, 어? 이거 왜 이러지?
그거 고정하는 거지.
그거 원래 그런 거.
네 머리에, 너의 동그란 머리에 고정하는 거야.
너의 동그란 머리.
그건 아닌데, 그건 아닌데.
저도 아니지, 친구야.
쟤 좀 봐, 중세시대 무슨 영부인 같아.
그거는
아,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
아.
약간 수녀님 같긴 하다.
이렇게 놔야지.
어, 좀 쌍?
근데 이것도 보니까 막 다양하게 쓰시던데.
그러니까 뭔가 스타일링 너 지디 같아.
어, 뭐야.
멋있는데? 왜, 왜?
아니, 일하러 왔잖아, 지금. <laughs> 감작해야 될 것 같은데?
뭐야, 걔.
노말이라 노말.
근데 이거 좀 고정을 잘해야겠다.
야, 내가 진짜 동아리인데?
아니, 나 몽골 간다고 나 선물 받은 게 그 모자인데 얘는 양이거든? 이것도 선물 받은 거.
오, 어, 이건 괜찮을 것
야, 너
근데 여긴
같은데?
멋있다.
이게 있어. 여기 고정을 하고 이렇게 넘기면 돼.
어, 야, 멋있다, 그거는.
근데 얘는 납작해.
어, 이거 귀엽다.
맞아.
귀엽다.
내 것도 챙겨가긴 해.
못 떨어지게 진짜 두건처럼 써보고 싶다.
이건 덮고 자면 될 것 같고. 짠!
열다섯 개 있거든?
미리미리한테 좀 필수다.
어, 강아지 가져왔네?
어?
강아지?
아. 필요하네. 물 쪼록쪼록 나오고.
맞아.
이거는 어쩔 수 없었어. 근데 뭐 자꾸, 근데 자꾸 거슬리는데 어떡해.
나는 못 써. 나는 못 써.
들고 와야,
데려와야지.
너, 제, 너 명예제주인 탈락이야, 지금.
데려와야.
나, 나 맞아.
야, 양준은 이거 쓰고 전국구 다니더라.
깡패. 걔는 관종이라 그럴만해.
거기서 제일 감성 아니야?
음.
얘들아, 가져왔어.
미친다, 진짜.
우와, 그거 뭐야? 이 반, 반합 같은 건 뭐야?
이거 여기 안에 넣어서 태워야 안전해.
우와. 그러니까 맨날 할아버지 집에서는 그냥, 그냥 태우는 걸로만 봤었는데.
불 했나, 그새?
너는 체력 분배를 잘한 거지.
응, 누가 좀 가리는 날.
짠, 얘들아. 내가 이거를 봐봐, 이렇게 세트.
맛있겠다. 어,
어, 배터리 오나? 예.
그럴 리가.
아, 생화섬이 또 맛있는 걸로 생겼죠.
맞아.
어.
박스 떼고 올걸.
외모 가꾸기에 정진한 보람이 있다.
미리미 어때? 이거 넣지 말까?
근데 개 비웃는데?
그 목욕탕에서 그 일본 목욕탕.
아, 여기 어디서 안 나옵니까? 너무 추워 마시.
아, 웃겨.
나 마음에 드는데?
필수, 필수 수 갖고 있어야 되는
필수 보습제도 필요하고 항상 건조하기 때문에
짐고리를 쉽지 않아.
약간 놀림받을 비주얼이긴 한데 개인 만족은 지금
왜 이리 많아?
응, 지금 세상이야.
최상이야.
딱 좋아.
맞아, 맞아.
멋있는 여손이도 있어.
나도 그럼 이제 좀 사회에 좀 적응해볼게. 여기 뭐 하는 타임이야?
지금 개인 짐꾸리, 그 차에 안고 탈 짐.
아, 오케이.
필수템.
응.
카드?
뭐 입지?
나는 바지는
난 그대로 하고. 그러면 이거 베이비만 박스 아 시간이 이거
이런 지금 아 싫어 갈아입은 거 없어?
한 초 들고 다닐 거지?
안 들어가면 나 하나 더 들어가긴 할 것 같아.
어, 아니 아니 들고 다니 들고 다녀야지. 난 너 진짜 막 뭐 하지 다닐 거야?
야, 너 너무 귀엽다. 야, 근데 너 군대를 구하기 잘했다.
잘했어. 완전 힙해. 이거 심지어 모자 있어. 이거 둘 중에 하나 모자 있는데?
아,
근데 차 타면 바로 뺄 수 있어.
짠. 딴 애도 보여줘.
이것도 그냥 빨간 모자. 아, 죄송.
너네 이거 보면 좀 스스로 경악할지도.
아니 얘들아 이것 좀 봐.
왜 약간
나 진짜 기사님 부르니까 진짜 거니까. 더 있어, 더 있어.
아, 진짜 친절해. 좋다.
이들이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지만 이랑 이 들고 싶어.
진짜
내가 사랑하는 제주 티셔츠.
아, 그거 보니까 생각난다. 나 뭐, 뭐 챙겼는지. 나 진짜 좋아하는 티셔츠 가져왔거든? 보여주고 싶네.
야, 이 인테리어 진짜 화려하긴 하다. 화려.
와,
이걸 여행 와서 입는 사람이 있다?
<laughs> 이거 입고 사막에서 이렇게 사진 찍을 생각하니까 너무 행복한 거야.
너 바지 핑크색으로 맞춰 입으면 안 돼?
아, 핑크색 바지 없어.
아, 이랬으면 저 뭐. 얘들아, 나 소개할 게 있어.
이건 또 뭐야?
내가 직접 천연 염색했지만 단 한 번도 입지 못해. 왜냐?
야, 그래.
밖에 새끼 너무 창피해서.
잘 들, 잘 들고 왔어. 그런 거 들고 오는 거야.
솔직하게 얘기할게. 너무 욕심내서 아니 거기 애기들이랑 같이 체험하는 데인데 내가 그냥 내가 그냥 만 원 내고 했단 말이야 나는.
근데 잘했는데?
근데 애기들이랑 이렇게 두세 번 묶어서 애기 똥똥똥 이렇게 돼 있는데 나 혼자
예쁜데? 넌 개 많이 묶었구나.
그럼 우리 모두 예의를 챙겨서.
혼자 머리 예쁘게 묶으면 다야? 아, 삼십 분 전부터 어, 삼십 분 전부터 뭐 하나 했더니 점프하고 있더라고.
난 너희들보다 십오 분 일찍 일어났으니까. 너 그거 알아? 그 인어공주에 나오는 굴?
나 걔 진짜 좋아해.
너 닮았어 지금.
그거 잡아먹히잖아.
<laughs> 맞아. 새장 안에 갇힌 새. 야, 너 근데 좀 붓기 빠진 느낌? 괜찮은데?
잠을 잘 잤어요.
오케이.
네.
대표자분.
아, 잠깐.
웃기지? 웃기. 왜 웃긴지 모르겠는데 웃기지? 어때? 대표자의 모습. 은주야, 나 좀 신난 것 같아. 기분 좀 좋아. 응. 그거 알아? 약간 안 좋을 때 하는 제스처 중에.
코스.
되게 신나지만 티내고 싶지 않을 때.
<laughs> 와. 출발 십 분 만에 잠든 김미리. 꼴랑지가 웃기다.
그녀에게 여기는 제주도일 뿐이다.
오.
우와.
오.
어, 찍고 있어?
찍어서 찍어줘. 아, 여기 뭐야? 여기, 여기 사파리야?
나 아직은 보름이 해야 돼. 빠질랑 말랑 해야 돼. 기다려봐. 아, 잘 보여.
초점이 안 맞는 거야. 이게 최선. 너 지금 바람에 휘청이는 거야?
아니, 맞아.
너 지금 바람, <laughs> 아, 짜증나. 진짜. 우리는 늘 바빠.
아, 현지식. 안녕, 내 친구 연주야. 안녕. 내 친구. 궁금하다, 현지식. 맛있겠다.
맞아요.
사골 같대. 사골 같대요.
아, 저 사골
음,
되게 익숙한 비주얼?
양이
맛있다. 저는 드려. 근데 그래, 근데 그러면 зургаа тав.
혹시 세 개 시킨 건 아니지?
와, 저 차 봐봐. 저기 부르고. 와, 소 진짜 커.
와, 엄청 크다.
어, 시원해. 이거 창문 좀 열고. 나 진짜 너가 여기에 못 이기지. 개판이네.
어, 제대로 한다.
돌, 돌. 나도 돌 있는데. 잠시만.
언니가 마지막 여행지는
좋았습니다. 신발 벗는 거야? 여기, 여기까지만 신을게. 오케이. 신발장. 사. 이곳은 게르입니다.
어, 신기한 냄새가
꽤 아늑. 오늘 제일 좋다. 야, 진짜 뚫려있다.
양가죽의 냄새가 나.
야, 벌레가 있을만하네.
진짜 뚫어놔?
야, 근데 진짜 별 잘 보겠다. 근데 이게 원래 게르잖아.
아, 원래 여기 뚫어놔?
원래 게르 위에 뚫려있대.
이러고
아.
초코파이, 아니 칸초 코코넛.
동행 언니들이 사준 커피 왜 안 보이는 거야?
초코파이부터 먹어볼게요. 보미가 오셨고요.
아.
많이 드시네. 와, 이거 냄새 확 난다.
그러니까요.
야, 이건 소스가 없어? 원래?
안녕하세요.
어, 누가 봄이야?
미림이에요.
봄이도 있어요.
보미도 있어요.
예림이야? 미리미.
네.
예림이는 누구야? 이러고 있는 거지. 아, 뻥 뚫린다. 아.
와!
야,
어디 많이 괴로운 일 있으셨나 봐요.
제일 싫어하는 사람 한 명만.
고민 없나 봐.
나는 퇴사했잖아.
멋있어.
난 퇴사했잖아. 사람이 모든 게 행복하지.
아, 에이.
그치. 그런 사람이 어딨어. 다 이제 사랑으로 품게 되는 거야.